할아버지는 나무를 깎아서 귀여운 인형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인형의 이름을 피노키오라고 지었습니다. 피노키오야, 난 네 아빠야. 이제부터 아빠 말을 잘 들어야 한다. 피노키오는 혀를 날름 내밀고 밖으로 뛰어나갔습니다. 할아버지는 피노키오를 찾으러 나섰다가 경관에게 붙들려 갔습니다.
피노키오, 아빠 말씀을 듣지 않는 아이는 나쁜 애야.
벽에 붙은 귀뚜라미가 타일렀습니다. 피노키오는 화가 나서 장도리를 냅다 던졌습니다. 귀뚜라미는 귀뚤귀뚤 노래하고 있다가 그만 장도리에 맞아서 떨어졌습니다. 혼자 남은 피노키오는 배가 고파 먹을 것을 찾았습니다.
옳지. 달걀이 여기 있구나.
피노키오는 달걀을 부쳐 먹으려고 깨뜨렸습니다.
피노키오야, 고맙다.
지집 남비 위에 떨어진 달걀이 병아리가 되어 달아나 버렸습니다. 피노키오는 먹을 것을 얻으러 나갔다가 물벼락을 맞고 돌아왔습니다. 피노키오는 난롯불에 몸을 말리다가 졸았습니다. 잠이 든 사이에 발에 불이 붙어 무릎까지 태웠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할아버지가 돌아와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러나 두 다리가 불에 타버린 피노키오는 일어설 수가 없었습니다. 할아버지는 할 수 없이 창문으로 들어왔습니다. 피노키오는 엉엉 울며 할아버지에게 다리를 다시 만들어 달라고 하였습니다. 안 돼. 또 달아날 테니까.
아니에요. 착한 아이가 되겠어요.
피노키오가 가여워진 할아버지는 새 다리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옷과 모자도 만들어주고 구두도 만들어 주었습니다. 학교에 가서 착한 아이가 되어라.
피노키오는 학교에 가다가 인형극 하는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피노키오야, 이리 올라와.
연극하는 인형들이 불렀습니다. 피노키오는 무대 위에 올라 연극을 했습니다. 피노키오가 인형극을 잘 하였다고 주인이 금돈 다섯 개를 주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던 피노키오는 도둑을 만났습니다. 도둑들은 피노키오를 높은 나무에 매달아 놓고 가버렸습니다. 피노키오는 무서워서 울었습니다. 숲속의 선녀가 동물들을 시켜서 피노키오를 구해주었습니다.
피노키오, 넌 아빠 말씀을 듣지 않았지?
피노키오는 아니라고 고개를 흔들었습니다. 그러자 피노키오의 코가 쑥쑥 자라났습니다.
거짓말을 하면 코가 길어져.
선녀의 말을 듣고 피노키오는 부끄러웠습니다. 선녀는 딱따구리들을 불러서 피노키오의 코를 쪼개 했습니다. 피노키오는 선녀의 집에서 학교에 다녔습니다. 점점 착하고 씩씩한 아이가 되었습니다. 선녀는 기뻐서
피노키오야, 이제 넌 착한 아이가 되었어. 내일부터는 인형이 아니고 정말 사람이 되게 해주겠다. 친구들을 불러와. 잔치를 열자.
하고 말했습니다. 피노키오는 친구들을 부르러 달려나갔습니다. 한 아이가 장난감 나라에 가는 마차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차가 달려오자 친구들이 모두 올라탔습니다. 피노키오도 올라탔습니다. 마차는 신나게 달렸습니다. 장난감 나라에서 재미있게 놀던 피노키오는 거울을 쳐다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 내 몸이 나귀로 변했잖아.
<laughs> 놀랄 거 없어. 넌 북장수에게 팔려가면 되니까. 마차 주인은 피노키오를 북장수에게 팔았습니다.
북장수는 나귀가 된 피노키오의 가죽을 벗겨서 북을 만들려고 바닷속에 밀어 넣었습니다. 물고기들이 몰려와서 피노키오를 물어뜯었습니다. 그러자 피노키오는 다시 나무 인형이 되었습니다. 화가 난 북장수는 피노키오를 장작으로 팔려고 하였습니다. 피노키오는 얼른 바닷속으로 뛰어들어 도망을 쳤습니다. 피노키오는 큰 상어에게 잡아먹혔습니다. 상어의 뱃속은 캄캄하였습니다.
어, 불빛이 보인다.
피노키오는 불빛이 비치는 곳으로 살금살금 다가갔습니다. 피노키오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곳에는 할아버지가 촛불을 켜들고 있었습니다.
아빠, 여기서 아빠를 만나다니요.
널 찾아다니다 상어밥이 되었다. 피노키오는 할아버지를 따라 입을 벌린 채 잠을 자는 상어의 뱃속에서 도망쳐 나왔습니다. 피노키오는 할아버지와 함께 길을 가다가 기와집 한 채를 보았습니다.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귀뚜라미가 혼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난 선녀님이 다시 살려주셨어. 피노키오, 너도 착한 아이가 되면 이 집에서 살 수 있대. 선녀님이 그러셨어.
피노키오는 착한 아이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밤 꿈속에 선녀가 나타났습니다.
피노키오야, 넌 이제 착한 아이가 되었어. 내일부터는 정말 사람이 되도록 해주겠다.
피노키오가 아침에 눈을 떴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정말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피노키오는 할아버지에게 달려갔습니다. 피노키오야, 축하한다. 할아버지는 매우 기뻐했습니다.
이제부턴 정말 착한 아이가 될 거예요, 아빠.
할아버지는 피노키오의 등을 어루만져 주었습니다.